예, 오늘은 6월 1일인데요. 이게 손주벌이 나와서 저 벌통으로 들어가는 건지, 아유, 벌 세력이 어마어마하네, 어마어마해. 지금 환테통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하하, 참나. 입주하네, 입주. 이게 어디서 손주벌이 나와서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, 여기가 좀 해마다 좀 조금 늦게 드는 자리거든요. 여기가 좀, 여기 좀 두 통 있고, 여기도 좀 잘 들고, 여기에서 한 7통인가? 하나, 둘, 셋, 넷, 한 6통 있네, 6통. 6통이 지금 첫 통 들어오는 자리입니다. 첫 통. 딴 데 양지 쪽에는 좀 빨리 들어오고요. 여기 좀 음지거든요. 음지. 잘 안 들어오는 자리, 늦게 좀 들어오는 자리인데 오늘 들어오네요. 그래도. 아, 엄청 들어가네요. 먼저 한 지난주에 썰벌들이, 자리벌들이 좀 와서 한참 여기서 좀 놀다 갔는데 오늘 들어오네요. 그래서. 자, 부모님들도 오늘 좋은 하루 있으시길 바라보겠습니다.